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오늘 방구석 미스테리에서는 인류 역사상 가장 충격적인 증언을 담은 이야기를 준비했습니다. 천구백사십칠 년 칠월 삼 일 미국 뉴멕시코주 로즈웰에서 발생한 UFO 추락 사건. 이 사건은 단순한 미확인 비행물체의 추락이 아니었습니다. 현장에서는 비행체의 잔해와 함께 네 명의 외계 생명체가 발견되었습니다. 그중 세 명은 이미 사망한 상태였지만 놀랍게도 한 외계인은 생존해 있었습니다. 미 정부는 이 생존한 외계인을 즉시 격리하여 씨아이에이의 극비시설로 이송했습니다. 그리고 이 외계인과의 소통을 담당하게 된 한 간호장교의 기록을 통해 우리는 우주와 인류에 관한 경악할 만한 진실을 접하게 됩니다. 이 이야기는 단순한 공상과학 소설이 아닙니다. 에어럴 인터뷰라는 이름으로 알려진 이 기록은 인류의 기원과 우주 문명의 실체, 그리고 우리의 영혼이 갇혀있는 거대한 감옥에 관한 충격적인 증언을 담고 있습니다. 생포된 외계인의 간호를 담당한 간호장교의 이름은 마틸다 맥클로이였습니다. 마틸다는 이 외계 생명체에게 에어럴이라는 이름을 붙여주었고 놀랍게도 시간이 지나면서 그와 소통하는 방법을 발견하게 됩니다. 에어럴은 인간처럼 음성으로 대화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전기신경체계와 유사한 텔레파시를 통해 마틸다와 의사소통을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단순한 이미지와 감정, 모호한 느낌만을 전달했지만 에어럴은 마틸다가 제공한 수많은 책을 통해 놀라운 속도로 지구의 역사와 문화, 심지어 영어까지 습득했습니다. 놀라운 점은 생포된 지 불과 열다섯 일 만에 에어럴이 역사책, 과학서적, 고전문학 등 장르를 가리지 않고 수많은 책을 순식간에 읽어내며 지구의 지식을 습득했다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어느 날 에어럴은 마틸다에게 명확한 영어로 된 텔레파시 메시지를 보냅니다. 이제 말할 준비가 되었다. 이 순간부터 마틸다가 회고하듯이 그녀의 첫 번째 우주 역사 레슨이 시작되었습니다. 에어럴은 자신이 도메인 원정대의 공식 일원으로서 은하계의 특정 구역을 담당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그는 기원전 오백구십오 년 이후로는 지구인들과 직접적인 접촉을 한 적이 없으며 지구가 도메인 소유의 행성이라고 말했습니다.
에어럴의 증언에 따르면 아주 오래전부터 우리 은하계는 두 개의 거대한 외계 세력에 의해 지배받아 왔습니다. 하나는 에어럴이 속한 도메인이고 다른 하나는 도메인이 생기기 훨씬 전부터 은하계의 수많은 행성을 지배해온 구제국 세력입니다. 도메인과 구제국은 수십만 년 동안 우주와 은하계의 패권을 차지하기 위해 끊임없는 전쟁을 벌여왔습니다. 과거에는 우리 은하계가 구제국의 강력한 지배 아래 있었지만 도메인의 기술과 문명이 급속도로 발전하면서 세력을 확장하게 되었고 결국 도메인은 구제국의 본부가 위치한 행성을 파괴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이로 인해 구제국의 지배력은 크게 약화되었고 지구를 포함한 태양계의 지배권은 구제국에서 도메인으로 넘어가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구제국이 완전히 멸망한 것은 아니었습니다. 구제국은 자신들의 핵심 중앙본부를 한 행성의 지하기지에 숨겨두고 암암리에 일부 행성들에 대한 통제를 계속 유지해오고 있었습니다. 에어럴에 따르면 도메인은 빛의 세력이며 선한 존재인 반면 구제국은 어둠의 세력이며 악의 화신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살고 있는 지구는 과거 구제국이 지배하고 통치했던 행성 중 하나였습니다. 에어럴은 인류에게 가장 중요한 진실 중 하나를 마틸다에게 전합니다. 모든 생명체는 영원 불멸의 존재입니다. 인간도 마찬가지입니다. 영원 불멸의 영적 존재들은 그냥 존재하는 것이고 존재하는 이유는 이들이 존재하기로 선택했기 때문입니다. 당신들 사회에서 높은 위치에 있는 사람들, 낮은 위치에 있는 사람들을 포함해 모두가 영원 불멸의 영혼을 가진 존재입니다. 이제 인간도 이 사실을 깨달아야 할 시기가 왔습니다. 마틸다는 평생 인간을 영원 불멸의 존재라고 생각해 본 적이 없었기에 이 대화를 결코 잊을 수 없었다고 회고했습니다. 에어럴은 마틸다가 이 개념을 이해하기 어려워한다는 것을 눈치채고 간단한 시범을 보여주겠다고 제안합니다. 너의 몸을 떠나라, be above your body 라는 텔레파시 명령과 함께 마틸다는 갑자기 자신의 의식이 육체를 떠나는 경험을 하게 됩니다. 그녀는 삼 인칭 시점에서 마치 하늘에 둥둥 떠있는 상태로 자신의 육체를 바라보게 되었습니다. 이는 현대 과학에서 유체 이탈이라고 불리는 현상입니다.
이 경험을 통해 마틸다는 인간의 본질이 육체가 아닌 영혼에 있다는 것을 직접 체험하게 되었습니다. 그녀는 이 순간을 난생 처음 느껴보는 환희와 감동의 기쁨이라고 표현했습니다. 에어럴이 말하는 영혼 불멸의 존재란 인간의 정신과 육신이 분리되어 존재한다는 이원론적 관점을 의미합니다. 인간의 육신은 유한하며 시간이 지나면 늙고 병들고 결국 사라지지만 우리의 정신과 의식, 즉 영혼은 무한한 시간 속에서도 죽지 않고 영원히 존재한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자연스럽게 의문이 생깁니다. 우리의 영혼이 정말 죽지 않고 영원한 것이라면 왜 우리는 지구에 태어나기 전에 기억을 할 수 없으며 죽은 후에는 어떻게 되는 것일까? 에어럴은 이에 대해 충격적인 진실을 밝힙니다. 구제국이 은하계를 통치하던 시절 그들은 극악무도한 범죄자들, 자유로운 생각을 지닌 자들, 구제국에 대항하는 혁명가들, 그리고 다양한 정치 범법자들을 체포해 기억을 지운 뒤 지구라는 행성에 감금했다고 합니다. 이 중에는 도메인과의 전쟁 중에 붙잡힌 도메인 종족의 영혼들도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구제국은 이들을 손댈 수 없는 천민 Untouchables이라는 계급으로 분류했는데 여기에는 예술가, 화가, 가수, 음악가, 작가, 배우 등 다양한 예술 문화인들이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이것이 다른 행성들보다 지구의 예술가가 많은 이유라고 합니다. 에어럴 종족 도메인은 지구를 감옥 행성이라고 부릅니다. 이는 단순한 비유가 아닌 우리 영혼의 실제 상황을 정확히 표현한 것입니다. 구제국은 수많은 영혼들을 지구에 감금시킨 후 이들을 인간이라는 유한한 육체에 가두었습니다. 더 나아가 지구를 포함한 이 은하계 구역 전체에 강력한 전자 스크린망을 설치했습니다. 이 시스템은 다음과 같이 작동합니다. 지구에 살고 있는 인간이 수명을 다하고 죽게 되면 영혼은 육체를 빠져나가게 됩니다. 그러나 이 영혼이 지구를 떠나려 할 때 구제국이 설치한 전자 스크린망에 닿게 되면 마치 물고기를 낚아채는 그물망처럼 영혼은 붙잡히게 됩니다. 붙잡힌 영혼은 강력한 전기세뇌 과정을 거치게 되는데 이 과정에서 영혼은 현생에서의 모든 기억을 완전히 잃게 될 뿐만 아니라 영원한 존재로서 살아온 과거의 모든 기억까지도 상실하게 됩니다. 이것은 마치 현대 정신의학에서 사용하는 전기충격요법과 유사하지만 그 강도와 효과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강력합니다.
기억과 의지를 잃은 영혼들에게 전자 스크린망은 집으로 돌아간다 라는 명령어를 주입합니다. 이 명령에 따라 기억을 잃은 영혼은 다시 지구로 돌아가 새로운 육신을 얻어 환생하게 됩니다. 이렇게 영혼들은 죽고 기억을 잃고 다시 태어나는 순환을 영원히 반복하게 됩니다. 이 순환은 지금 이 영상을 보고 있는 우리 모두가 수많은 세월 동안 겪어온 과정입니다. 이제 또 다른 의문이 생깁니다. 과거에는 구제국 세력이 막강한 권력을 가지고 있어서 영혼들을 지구에 가둘 수 있었다고 해도 에어럴에 따르면 도메인이 전쟁에서 승리했다고 하지 않았나? 도메인이 정말 선한 세력이라면 왜 인간이라는 육체에 갇힌 영혼들을 해방시켜주지 않는 것일까? 이에 대한 대답은 우주와 인류의 관계에 대한 더 깊은 이해를 요구합니다. 다음 에피소드 에어럴 인터뷰 이 부에서는 이 질문에 대한 답과 함께 다음과 같은 주제들을 다루게 될 것입니다. 도메인 종족이 지구 행성을 돌보고 있지만 영혼들을 해방시켜주지 않는 이유, 지구 감옥을 탈출하는 방법, 지구 역사에서 자신이 영원불멸의 존재라는 것을 깨닫고 지구 감옥을 탈출한 인물들, 그리고 구제국 시대에 알고 있던 첨단 우주 과학기술을 인간의 생에서 기억해내어 인류 문명을 발전시킨 인물들에 대해 이야기할 예정입니다. 에어럴의 증언은 단순한 외계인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이것은 우리 인류의 진정한 정체성과 우주에서의 위치에 대한 근본적인 질문을 던지는 계시와도 같습니다. 우리는 정말 유한한 육체에 불과한 존재일까요? 아니면 영원한 영혼을 가진 존재일까요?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지구는 단순한 행성인가? 아니면 은하계의 거대한 감옥인가요? 우리의 문명과 역사는 자연적으로 발전한 것인가? 아니면 더 큰 우주 세력들의 개입과 간섭 속에서 형성된 것인가요? 이러한 질문들은 단순한 호기심을 넘어 우리 존재의 본질과 목적에 대한 깊은 성찰을 요구합니다. 에어럴의 증언이 사실이라면 우리는 지금까지 알고 있던 인류의 역사와 우주의 모습을 완전히 다시 써야 할지도 모릅니다. 이 부는 더욱 충격적이고 심오한 내용으로 구성되어 있으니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영상을 즐겁게 시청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지지가 앞으로 더 흥미로운 미스터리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